세 회사의 감귤 주스 판매량이 각각 요만큼씩 증가했다. 그리고 감귤 주스 판매 증가량이 모두 같다. 이때 올해 세 회사의 판매량의 비는 세 회사에서 작년에 감귤 주스를 판매한 양을 각각 L, H, K라고 해볼게. 근데 증가량이 모두 같다고 했으니까 L 회사의 증가량은 얼만큼? 10% 증가했으니까 요만큼. H 회사는 12% 증가했어. 요만큼. K 회사는 20% 증가했어. 요만큼. 얘를 좀 간단하게 나타내면 100을 곱하고 5로 나누자. 5L, 6H, 10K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 구하려고 하는 걸 한번 볼까? 세 회사의 판매량의 비. 판매량은 얼만큼이야? 10% 증가했으니까 100분의 110이 되겠지. 110% 요거. 그리고 12% 증가했으면 112 H 100분의 120K 얘를 구해야 되는 건데 이게 여기 있는 문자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간단하게 할 수가 없지. 그래서 얘를 문자를 하나로 통일시켜주면 돼. 뭘로 통일할까? 제일 앞에 있는 L로 통일을 해보자. 그러면 여기를 봐봐. 여기를 보면 이제 H는 뭐라고 할 수 있어? H는 6분의 5L. 그래. K는 10분의 5L. 됐지? 이제 요거를 여기 HK에다가 대입을 하면 L, L, L 똑같이 들어있으니까 그거 다 사라지잖아. 그럼 간단하게 판매량의 B가 나오겠지?